안녕하세요. 오늘은 베트남 어학연수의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베트남은 아름다운 문화와 풍부한 역사, 그리고 매력적인 언어를 가진 나라입니다. 그럼 왜 베트남에서 어학연수를 해야 할까요? 첫 번째 이유는 베트남의 빠른 경제 성장입니다. 베트남은 현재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 중 하나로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베트남에 투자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베트남어를 배우면 취업 기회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베트남의 독특한 문화입니다. 베트남은 오랜 역사와 풍부한 문화를 자랑합니다. 어학연수를 통해 현지 문화를 직접 경험하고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는 개인적인 성장과 국제적 이해를 넓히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베트남의 우수한 교육 환경입니다. 베트남에는 다양한 언어 학교와 프로그램이 있어 효과적으로 베트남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또한 현지에서 직접 생활하며 언어를 배우는 것은 언어 능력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베트남 어학연수를 통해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글로벌 인맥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국제적인 친구들과의 교류를 통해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습니다. 베트남 어학연수는 다양한 이유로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경제적 기회, 문화적 경험, 교육적 장점, 그리고 인맥 형성까지. 여러분도 베트남 어학연수를 통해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